덱 조합을 한번 볼게요.
네.
보면 카즈야가 리더로 들어가고 폴피닉스와 카자마진, 그러니까 철권
네.
이거 앞에 거는 안 돼.
캐릭터의 공격력을 받고 나서 나머지 캐릭터 두 개를 섞었네요.
되는 거 아니야?
그렇습니다. 근데 나리님이 사실상 여기서 만약에 성능 검증을 제대로 못하면 아, 우리 좀 차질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아, 이 분
아, 무조건 깨야 돼요.
네.
삼십 초는 아무리 해도 안 넘습니다.
아, 요즘 기록이 그래요?
아유,
요즘.
아니 요즘 몇
네.
당연하죠.
근데 요즘 캐릭터도 성능이 워낙 좋아져가지고.
아유 그치. 자, 그러면 일단 보여주세요.
네. 네.
자, 그리고 투표를 봐야 되는데 이 분 삼십 초 안에 나리, 근데 사실 이거 성공 못하면 접어야죠.
그렇죠. 이거 성공 못하면 사실 나리는 다음 시즌 하차죠.
자차죠, 이거 하차죠.
네, 이거는 뭐 강제 하차죠.
아니 이렇게 좋은 캐릭터를 가지고 이런 파이터를 가지고 거의 뭐 이 정도면 넷마블에 보면 물 뿌리는 거지.
어, 이렇게, 어, 어, 아니 지금 넷, 넷마블의 딸도 아니야.
야, 사지마, 사지 말라고 말하는 거.
역적이 되는 거야.
예, 이거는 예.
네?
넷마블의 역적 되는 거야. 이 분 삼십 초 안에 뭐 역적으로 이거 못하면.
아, 넷마블의 딸에서 이제 역적으로 절대 넘지 않겠습니다.
자, 일단
네.
저를 믿어주세요.
온라인에서, 네, 온라인에서 채팅 보고 계신 분들 느낌표 투표, 네, 하고 성공한다 실패한다 일 번, 이 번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느낌표 투표. 네. 아니 사실 이건 뭐 성공한다고 봐야죠.
네, 저, 네.
시간 지금 많이 지났어요.
제가 봤을 때 오토로 해도 되지 않을까.
네?
아, 오토로 해도 되지 않을까.
<laughs> 오토로.
어,
아, 그 정도입니까?
오토. 예.
아, 충분히 가능하죠.
어, 가능할 것 같은데? 오토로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와, 나락.
어느 정도 성능인지?
자, 이때 타이밍에 스킬 범위 이런 거 많이 보시면 좋거든요.
네.
근데 확실히 이거는 좀 모아서 때려야 되는 나리님은 각개 전투를 좋아하나 봐요.
네. 그러니까 뭐 지금 막 하는 거죠. 네.
예.
최대한 모아서 모아서.
그러니까 저 나왔죠?
어, 저 피니시 벌써 뜨는 거 봐.
네. 엄청 빨라요.
자, 방, 방금 일 번 스킬이 명중하니까 한 번 더 쓸 수 있는 모습
와.
네,
확인됐었죠?
어, 여기서 그냥 가나요?
레이자츠.
어, 레이자츠.
와, 데미지 봐.
와.
와. 어.
아, 좋다.
와.
저 근데 저 레이지 만약에 저게 다단위 특성으로 이제 쭉 들어가서 진짜로 이게 뭐 몹사냥할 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야, 필살기.
네네. 아니, 파워 게이지 수급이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뭐, 뭐 방금 썼는데 벌써 또 차고.
네. 아, 이거 만약에 타임 어택 대회하면은 사실 그동안에 제로 쓰시던 분들, 네.
예. 그러니까요. 아, 그렇죠. 와!
오.
세다.
와, 데미지가 진짜 너무 센데요?
와.
와.
엄청난데요?
아니 다른 캐릭터도 좀 보여줘요.
네, 다른 거.
예, 저, 폴 한번 보여줘요, 폴.
예.
네, 폴, 폴, 폴. 풀 돌 때.
네, 네.
자, 이게 이 분 삼십 초 미션이라 사실 이건 뭐 무조건적으로 성공한다고 보여지고요.
네.
예.
아, 이거는 뭐 일 분 대 각인데.
아,
와.
네.
그러니까요.
아니, 아직 일 분도 안 지났어요.
네. 아니, 더군다나 지금 몹들을 모아서 때리지도 않아요.
이게,
네, 뭐
네.
근데도 지금 일 분 벌써 진입했어요.
그러니까요.
네.
야, 역시나 진도 단단한, 어, 좋다.
오, 바깥 봐.
오.
타격감이 좋네.
아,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가끔 이제 몹이 방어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폴이 가드를 또 무시하는 스킬이 있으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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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또 조용, 아, 중요하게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 그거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자, 한번 보여주세요.
네, 메카게니츠.
와, 데미지 봐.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못 봤던 뭐 폴의 뭐 피니시 기술이라던가 이런 것도 좀
그렇죠.
네.
보여주시고요.
네. 자,
근데 이게 캐릭터 사실 이게 이 분 삼십 초가 되게
네.
와우.
긴장감이 없네요.
네.
<laughs> 아니, 너무 센데?
아, 자, 폴, 폴.
아, 나리, 나리 이거 되겠나요?
아, 나리님.
예.
아, 하찮아요.
아.
아,
어, 충분할 것 같은데요. 아, 실패하면 안 되는데.
나리님.
자, 이거 뭐 봤던 거고, 폴, 아, 벌써 잡았어요?
네, 폴 없어요?
폴 한번 보여주세요.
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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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
분권 분권 한번.
자, 분권 한번 가야지, 분권.
네네, 그거 한번.
예.
자, 보여주세요.
아, 근데 파워 게이지가 모이기 전에, 아, 이거 아깝다.
아,
보고 싶었는데, 아.
아, 네. 자, 일단은 뭐 가뿐하게 성공하겠습니다.
네.
가뿐하게.
아, 너무 쉬웠어요.
네, 뭐, 네.
사실 이거는 실패한다는 거, 지금 몇 시즌 때 우리가 지금 이 쇼라고 있는데 저걸 못 깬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죠.
맞아요. 네.
예, 나리님이 또 게임을.
그래도 역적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맞아요.
네. <laughs>
내 맘을 딸 맞습니다.
아직까지도 넷마블에, 예, 넷마블의 딸인 걸로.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우리가 뭐 스킨을 봤지만 아직까지 공개하지 캐릭터가 여기서 다 나와요.
네. 그렇죠.
예.
일단 자유롭게 덱을 짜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리님 준비되셨나요? 무릎님이랑?
네.
네.
가볼까요, 그러면?
가볼까요?
예, 가보죠. 예.
네.
자, 지금 덱이 공개가 됐네요. 샤오유, 아머킹까지 나오나요? 오, 이게 이제 추가된, 추가된 파이터들 가지고 여기서 이제 덱을 자연스럽게 짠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오, 우리가 네. 그렇죠. 근데 우리는 이제 아머키를 못 봤잖아요.
예. 못 봐요. 누, 누구, 누구 좀 해줘야 돼.
볼 만약 선택하면 오, 나 엄청 옛날부터 많았지.
샤오유 팬이 얼마나 많은데. 예, 샤오유 팬이 얼마나 많은데. 예. 자, 신중합니다. 신중합니다.
네.
화이팅!
자, 이게 챔피언십 룰이기 때문에 밴 픽을 고를 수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서로 이제 밴 픽을 골라서 캐릭터가 하나가 빠졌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과연 무릎이 몇 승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정말 무릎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렇죠. 근데 무릎도 지금 어쩌면 지금 얼마 전에 끝난 멸망전에서 경기보다 지금 경기가 더 부담될 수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아머킹이 지금 무릎입니다.
그렇죠.
샤오유가 나리고요.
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기에. 자,
어, 어, 좋아. 나, 어, 나리, 오, 오, 오.
오.
오!
자, 치명타확률 증가 때려놨고 일단은 잘 고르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가드 타이밍 잘 넘겼고요.
그렇죠. 지금 일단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아, 이거죠. 이게 아머킹이지.
오.
오! 야, 이걸 그때 적응해요.
예, 잡기와 타격기의 배분이 잘 되는 게 이게 아머킹이란 말이에요.
네. 와, 지금 이렇게 나리도 물론 잘 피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무릎도 지금 엄청 빨리 적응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오, 순간적으로 그냥 뚫어버리는데요?
네. 지금 일단 네.
누가 이길지 몰라요. 비슷해요.
자, 무시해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가서 일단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파워 게이지 자체가 무릎이 조금 많기 때문에 뭐 충분히 기회가, 아!
네.
아, 무릎 가나요 이거?
와, 무릎 가나요?
아, 하지만
와!
와!
중요할 때 나오는 잡기, 자이언트 잡기, 그리고 피니시 스킬까지.
자, 자, 필살기까지.
아.
근데 이거는 시간을 태우는 역할이 됐기
시간이 없어요.
네.
때문에요.
아,
이겼어요. 나리, 나리가 졌어.
네.
나리가 졌어요.
제 나리가 졌고, 그렇습니다.
정말 정말 미세한 차이로 무릎이 이겼습니다.
아, 근데 무릎이 데미지가 생각보다 나리가 엄청 버티는데요? 무릎의 데미지를.
그러니까요. 은근히 이게 뭐 싸움이 되고 있어요.
네.
자, 자원이다 일단 들어갔고 콤보 연결 기절되면서 추가타 완벽하게 들어갔죠?
그렇죠?
어, 나리 잘한다.
네.
와, 뭐야?
자, 벌써 와, 필살기
와!
안 맞았는데.
와, 아,
아!
아, 세리머니 하다가 잡기 당했죠.
빠져나왔어요. 네.
아,
아, 또 확실히 무릎이 센스가 있네.
자, 이, 네. 자, 이 진은 지금 이거 무력 파이터거든요.
바로 피해서 돌잖아요. 네. 네.
아, 그래도 박빙으로 지금 네.
자, 이벤트로 뽑을 수 있는.
그렇죠.
네.
자, 그리고 들어가고 기절되고 다시 한번 콤보 연결.
그렇죠. 자, 그리고 다시 빠져나와서 헤이아이씨가 뒤를 잡습니다.
자, 근데 지금 체력이 많은 차이가 아니라 무릎이 한번 기회 잡아 역전할 수도 있는데 시간이 별로 없는 게 문제.
네. 그렇죠.
와!
그렇죠.
아, 잡기 진짜 잘 썼다.
시간이 없어요.
네. 와, 잡기 타이밍 너무 좋은데?
네, 타이밍이 기가 막혀요.
네.
자, 가드 올리고 마지막 공격.
시간 없습니다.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야, 진짜 어떻게 이게
아. 이겼다.
아.
time over가 많이 나오지?
그러니까. 아니, 다 세다는 거야.
네, 네, 탱키하다 보니까.
네. 어, 이러면 자, 나리한테 질 수도 있겠는데?
예, 어, 이거 위기인데, 이거 진이에요, 진.
위험한데, 무릎.
진이 제가 봤을 때 피브이피에서 진짜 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
와.
때리고 콤보 연결.
그렇죠. 자, 필살기 돌아왔는데.
그리고 보세요. 지금 레이지 모드가 켜졌어요.
그렇죠. 네.
네.
캐릭터 붉게 빛나는 게 저게 레이지 모드예요.
그렇죠, 그렇죠.
와.
오.
공격력 증가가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야, 이 정도면 거의 무콤 아닙니까?
자, 레이지 모드라 이거 진짜 모르죠.
네.
콤보 때리 모르죠.
와.
모르죠, 모르죠.
하지만 슈퍼 한번 때리고 여기서 마무리.
케이오!
네. 체력이 어느 정도 빠졌을 때도.
그렇죠.
네.
아까 그 비번님 말에 의하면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 레이지 모드가 발동이 된다.
그러니까요. 아, 근데 무릎은 지금 멸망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너무 진지한데요?
네, 너무 진지하죠. 왜냐면 또 이제 철권 캐릭을 만났기 때문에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본능인 거예요.
그렇죠. 아, 맞아요.
예.
자존심이 있죠.
자, 슈퍼 한번 잘 쓰고요.
네.
왜냐면 또 샹호유도 이제 여기가 좀 다뤄드려야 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얘기는 경기 끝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가 또 캐릭터를 한꺼번에 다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성능 검증하면서 보여드리는 거잖아요.
아유, 그럼, 그럼요. 자, 레이지 드라이브 잘한다.
다시 레이지 드라이버.
와!
일 승.
와!
아, 야, 근데 진짜 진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야! 오, 와, 진이 짱인데.
아니, 진이 피브이피에 너무 좋은데?
어우, 이걸 줘요?
오, 아니, 아, 이거
아.
어?
무릎님한테 얘기 들어보세요.
아니 진짜 제가 지금 철권처럼 띄우고 레이지 드라이브 했는데 다 들어갔어요.
무릎님한테. 네.
아니, 그러니까 원래
예.
아.
아.
철권에서 본인이 쓰던 콤보가 구현이 된다.
네. 그렇죠.
야.
어, 이제 마지막에 레이지 드라이브까지 완벽하게.
그대로. 네. 네. 네.
네.
아, 오늘 많이.
아, 근데 이게 사실 몇몇 분들이 아, 무릎이 지금 상업성 멘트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분들 지금 무릎 인정했어요, 지금.
아니요, 아닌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콤보처럼 해봤는데 그대로 다 들어가고 아, 너무
네.
네.
마음에 드는데요?
그렇습니다.
저
자.